칠 번도 이것도 어법 문제예요. 칠 번도 어법 문제인데 어떻게 푼다 했습니까? 응? 육 번에서. 그렇지. 선지로 바로 가는 겁니다. 선지로 삼 번부터 바로 가가지고 삼, 사, 오, 일, 이, 이 순으로 푸는 거야. 영어는 그 주의만 보고 판단하고 찍고 가면 되는 거야. 보세요. 삼 번 보니까 its purpose 나오는데 its가 받는 게 뭐 위에 보니까 이거 the modern Western practice of this ancient process. 이 as well as 이것도 이 앞뒤로 병렬 구조 가진다고. 일치를 시켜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its purpose니까 이게 단수잖아요. 단수니까 its로 받아주면서 적절합니다. 일치가 됐습니다. 응? 병렬 구조 또 나왔네, 그지? 그러니까 얘 비슷한 게 아까 나왔던 그것도 있었고 대표적인 게 not only but also 거기에서도 병렬 구조 가집니다. 또 as well as 또 나왔네요. 이런 거 나올 때마다 봐두는 거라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봐가지고 잘 모르겠잖아요. 넘어가세요. 사 번 보니까 the possibility of experiencing 하고 하면서 뭐 blah blah 나오는데 틀렸다는 느낌이 안 옵니다. 그래서 오 번 보니까 that makes the practice of raku so satisfying 나왔는데 이 동사에 줄이 쳐져 있으면 뭐라 했어요? 응? 동사나 동사 비슷한 거. 뭐 준동사라고도 하는데 준동사 뭐니? 응? 수만이에서 물어보는 애 있었잖아. 동사 비슷한 애들. 동명사나 투부정사나 뭐 그런 애들인데 하여튼 동사 비슷하게 생긴 애들 나오면 줄이 쳐져 있으면 뭐라고요? 뭐 물어보는 거라고? 일치, 일치. 주어를 복수주어로 해놓고 단수동사를 받는다든지 그리고 시제 일치. 주절의 시제는 과거인데 종속절의 시제는 뭐 현재해야 된다든지 그렇게 해서 시제를 안 맞춘다든지 그거나 또 수동태, 능동태입니다. 이거 봐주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make 이게 사역동사 보니까 오형식이죠. 목적어가 the practice 이게 나오는 거고 목적 보어인데 satisfy 이게 목적 보어인데 이거는 일치가 아니지, 그지? 일치 문제는 아니고 뭐겠어요? 수동, 능동인데 뭐 앞에 뭐 blah blah 뭐 이 앞에 뭐 나오는데 어떤 quality, 어떤 성질, 성질이라는 게 나옵니다. 성질이라는 게 나오는데 practice of raku 이 practice는 뭐 여기서는 방금 전 문제에서 의술을 펼치다 할 때 그것도 practice라는 동사를 썼잖아요, 그죠? practitioner라고 했었지, 그지? 여기서 그냥 도자기를 굽는 건데 그걸 몰랐다고 해도 그냥 practice 실습인가 보다. 실습 만드는 행위, 실습. practice를 실습이라는데 라쿠의 실습을 so satisfied 이거는 이 practice가 수동적으로 당할 때 satisfy잖아요. 근데 이 앞에 뭐 나오는 걸 보면 이 라쿠는 도자기를 만드는 겁니다. 근데 그, 그걸 만드는 실습이 사람에게 만족감을 준다 이런 식으로 돼야 되기 때문에 so satisfying 이 와야 됩니다. 음? 현재 분사 와야 된다고. 그래야지 얘가 사람에게 만족감을 주니까 능동의 의미를 주는 현재 분사 satisfying 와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것도 의미 파악이 안 되면 모르는 거지. 그러니까 이 앞에 간단히 보면서 어 뭐 이렇게 나오는데 도자기 만드는 거라고 싹 봐주고 아 그러면 얘가 사람에게 만족감을 주겠군 하면서 고르고 가면 되는 거야. 삼 점이네. 일 번도 보겠습니다. 이 보니까 chance surface effects on ceramic ware. Ceramic ware 뭡니까 이거?
도자기예요, 도자기. Silverware 뭡니까? Silverware. 응? Knife and fork 그런 거 반짝반짝하는 거, 어, 그거를 silverware 한다고. Silver spoon, 어, 그것도 이제 silverware고. 아주 부잣집에서 태어난 사람을 은수저를 입에 물고 나왔다는 그런 표현을 씁니다. 그걸 이제 한국에서 번역한 게 금수저. 어, 금수저. 한국에는 은수저가 없고 금수저죠. 근데 도자기 on 위에 이런 chance surface effects면 이 chance는 우연히 생기는 그런 의미예요. 형용사로서 우연히 생기는 surface 표면의 효과. 그래서 이거는 뭐 어법이 틀렸다는 느낌이 안 오죠. 그리고 이 번 보니까 that resides in raku practice. 이게 주격관계에서 나오고 resides 이게 뭔지 몰라도, 그지? 단수로 받았습니다. 삼인칭 단수로. 그지? 그러니까 앞에 나오는 선행사가 뭔지 봐야지, 그지? 선행사가 뭡니까 여기? 어? 몰라? 뭐냐고? 이거 아니에요. The range 이거 아니야 이거. 응? Innovation이 아니냐고? 이겁니다 이거. 어, the range 범위. 범위인데 뭐 어떤 범위? 이거 두 개의 범위. 여러분 몰라도 그 단어를 완벽하게 다 알고 선생님처럼 이렇게 해설을 할 정도로 이렇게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뼈대만 잡으면 되는 거야. 뼈대만. 아시겠죠? 뼈대만. 이게 the range 이게 선행사잖아. 단수잖아. 그래가지고 술어가 단수로 받았으니까 일치가 된 거죠. 그래서 쉽지. 어법 문제부터 제일 먼저 푸는 겁니다. 아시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내용을. Raku is a popular low temperature. Raku는 유명한 저온, 저온 fast firing process. 저온이고 빠르게 firing, 굽는 과정이다. That yields. 이 yields는 produce, 농산물 같은 거를 농사를 지어가지고 추수할 때 그거를 yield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produce 동의어입니다. 생산하는데 뭘 생산하냐면 exciting, 아주 흥분되고 멋있고 chance surface effects, 우연히 나타나는 표면 효과 어디에? On ceramic ware, 도자기에 이런 거를 yield 산출한다. From a simple white crackle glaze. 이 crackle은 이렇게 도자기에 금이 난 무늬를 말합니다. Glaze 이거는 유약이에요. 유약. 어. 하얀 줄무늬 유약으로부터 to a surprising spectrum of color. Spectrum은 잔상, 어, 잔상. Color 색깔의 놀라운 잔상까지. From humble tea bowls. Tea bowls는 일본 사람들이 마시는 찻잔입니다. Humble 소박한 찻잔으로부터 to sculptural forms, abstract or figurative. 이 abstract 앞에는 which are 뭐 이런 게 생략되어 있겠네요. 그죠? Which are abstract, 추상적이거나 figurative, 상징적이거나 한 sculptural forms, 그러한 조형물까지 the range of Possibility and innovation. 가능성, possibility, 가능성과 innovation, 혁신의 range, 범위, 범위인데 어떤 범위냐면 that resides in raku practice, 라쿠 제작에 있어서 resides 에 내재한 이러한 가능성과 혁신의 범위가 keeps it always young and vibrant. 이 it은 뭡니까? 이 it, 어? It, raku practice, 라쿠 제작 실습을 그것을 keep always young, 젊게 유지한다. 그리고 vibrant, 생동감 있게 유지한다. 그러니까 젊고 생동감 있게 그 예술 활동을 유지한다. The modern Western practice of this ancient process, 이 고대의 제작 과정의 현대 서양의 실습은 as well as its purpose, 그것의 목적과 마찬가지로 differs from its Eastern roots, 그것은 다르다. 주어는 뭡니까? Differs의 주어는 뭐예요? The modern Western practice가 다르다. 뭐랑? 그 제작 과정의 동양의 뿌리와 다르다. But the results of raku, 그러나 라쿠의 결과물들은 results, 결과물들은 are still infinite, 여전히 infinite, 무한하다. 어디에서 무한하냐면 in their variety, 다양성에 있어서요. 그리고 energy, 에너지에 있어서 and beauty, 그리고 미에 있어서. Japanese and Western raku offer, 일본 그리고 서양의 라쿠는 offer, 제공한다. The ceramist, 도자기 만드시는 분들이에요. 도자기 만드는 사람들에게 the possibility, 가능성을, 뭐의 가능성? Of experiencing the final results, 마지막 results, 작품, 이거는 작품 결과물이니까 마지막 결과물 작품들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possibility를 제공한다. 뭐의 결과물이냐면 of the firing, 이거는 굽는 겁니다. 도자기 굽는 거. 도자기를 굽는 데 있어서. 그 다음에 in a relatively short time, 상대적으로 짧은 시간 동안. And it is this very quality, 그리고 그것은 이 very는 바로 그라는 뜻입니다. 바로 그 quality, 성질이다. 이 바로 그 성질이다. That makes the practice of raku so satisfying. 성질인데 어떤 성질이냐면 라쿠의 제작 실습을 so satisfying, 아주 만족스럽게 만드는 그 성질이다. 일본식 도자기 굽는 방식이랍니다. 이게 해봤는데 질문 있습니까? 질문 있으면 남기시고 없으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Raku is a Popular low temperature fast firing process that yields exciting chance surface effects on ceramic ware, from a simple white crackle glaze to a surprising spectrum of color, from humble tea bowls to sculptural forms, abstract or figurative. The range of possibility and innovation that resides in Raku practice keeps it always young and vibrant. The modern Western practice of this ancient process, as well as its purpose, differs from its Eastern roots, but the results of Raku are still infinite in their variety, energy, and beauty. Japanese and Western Raku offer the ceramist the possibility of experiencing the final results of the firing in a relatively short time, and it is this very quality that makes the practice of Raku so satisfying. 해봤는데 질문 있으면 남기시고 없으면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